지금 저단자들이 보면은 마가 이렇게 귀마가 먼저 나와요. 고단자들은 일반적으로 귀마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올 때는 면상이 아니면 면포를 하겠다는 건데, 면포는 무포진을 할 겁니다. 차가 나오면 일단은 장군을 불러서 상대로 하여금 빨리 포진을 하세요. 이제 막아 나가겠습니다. 마가 또 나가고요. 이제 상이 나오겠다는 겁니다. 상이 나오겠다고 하기 때문에 이때는 차가 올라가든 아니면 여기 병을 올리든 둘치기를 막아야 돼요. 일단 저는 차가 올라서서 미리 준비하겠습니다. 상이 나오면 이쪽 조를 올릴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하냐? 지금은 상대가 차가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미리 올려놔야 돼요. 칠 테면 쳐라. 상으로 칠 테면 쳐라 이거죠. 상으로 치면은 이렇게 하면 궁을 타는 길밖에 없지요. 타는 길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일단 차를 이렇게 쫓고요. 그 다음에 면포를 하겠습니다. 그럼 상대는 막아 나와야 될 겁니다. 여기를 누르면 제가 면포로서 포로서 일단은 차를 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이러면 양차거리겠죠. 이게 기본공이에요. 이런 것이. 상대는 이런 기본공이 지금 갖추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이런 거는 생각하고 두어야 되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지요. 양차거리죠.
이렇게 하면 마가 또 걸리고요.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일단 장군을 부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를 노릴 겁니다. 그러면 포로서 여기를 칠 거예요. 그럼 치고 나서 여기 마는 어쩔 수 없이 죽게 되죠. 그렇죠. 여기는 이제는 다 줘도 됩니다. 이렇게 취할 겁니다. 또 상을 또 취하면 되죠. 일단 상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저도 상이 나가겠습니다. 저는 잡을 수 없죠. 제가 지금 사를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좋은 형태를 갖추어 놓고서 그 다음에 공격을 할 겁니다. 일단 상대는 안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 겁니다. 여기에는 이제 여기를 취할 수 있죠. 이제 포가 이렇게 건너면 상이 이쪽으로 갈 겁니다. 이쪽으로 모으네. 여기를 취하는 수는 없고, 차가 면에서 보죠. 면에서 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면에 긴물을 가져가도 제가 칠 겁니다.
자, 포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한테 주겠습니다. 상한테 주면은 제가 이거 뭐지? <laughs> 상으로 치네. 아, 참. 상으로 치네요. 실수했죠. 큰 실수했습니다. 큰 실수를 했네요. 상으로 치는 줄 알고 차로 치는 줄은 보지 못하고, 그러면 상으로 취했을 때 제가 차로 면포를 취하면서 장군에 그 다음에 이 포로 차를 취할 수도 있고 입공할 수도 있네요. 먼저 차가 나와서 공격을 너무 지금 서두르지요. 공격을 너무 서두르니까 이런 가장 기본적인 거 양차거리에 당하고 마네요. 여기에서 이렇게 오면 됩니다. 이렇게 오면은 여기를 붙이죠. 지금 붙이겠다는 겁니다. 그래도 이렇게 와도 되죠. 붙여도 상관이 없죠. 여기를 붙이면 제가 이렇게 오고요. 여기를 취했을 때 제가 취합니다. 차대를 해야 되죠. 그리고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 포를 노려야 되죠. 포.
이렇게 갔을 때 여기를 올리면 포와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포와 바꾸면 됩니다. 여기를 취했을 때 이렇게 취하고요. 예, 이렇게 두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상대는 그래도 더 길게 두려고 하면은 차로서 포를 치는 것이 종수였죠. 그래도 상대방은 사가 없기 때문에 차대를 하고 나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